말씀은 에베소서 4장 25절에서 32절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4장 25절에서 32절 말씀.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도둑질하는 자는 다시 도둑질하지 말고 돌이켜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을 일을 하라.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아멘. 오늘 말씀을 보면서 어제 우리 사역자들이 한 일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어제 교육자 모임이 있고 화요일 날 교육자 이렇게 모임들이 있는데 어제 대청소를 했어요. 예, 저희 사무실 그리고 뒤에 있는 의료실 그러면서 카페트 그렇게 또 이렇게 좋은 약으로 막 그 스테인 묻은 데를 이렇게 막 긁으면서 그리고 네, 여러 또 방들, 네, 우리가 좀 지저분한 그러한 곳들을 이렇게 어제 온 그 우리 교육자님들이 이렇게 치고 또 교우님들도 몇 분 오셔서 이렇게 함께 치는 날이었습니다. 근데 너무 좋았어요. 예, 전에는 어떨 땐 손님이 오시면은 부끄러울 정도로 <laughs> 조금 지저분하고, 네, 카페트에 스테인도 많고 좀 그런 게 있었는데 어제는 참 속이 다 후련하고 아주 좋았습니다. 물론 힘들었죠. 네, 그렇지만 그 아주 보람된 일이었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우리는 이렇게 청소하면은 몇 가지 생각나는 게 있어요. 우선은 버릴 것이 있어야 돼요. 네, 무엇을 버릴까? 왜냐면 뭐가 많이 쌓였어요. 뭐 먼지도 쌓였지만 하여튼간 안 쓰는 물건들, 네, 또 버릴 물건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분명히 대청소하면은 버릴 것을 생각하게 되고, 그리고 또 그 중에 또 간직할 것을 간직해야 될, 계속 갖고 있을 것을 생각하게 돼요. 그래서 뭐가 귀한가, 또 뭐 어떤 거가 있는가, 또 그걸 어떻게 이제 앞으로 쓸 것을 생각하면서 그걸 간직해야 되겠다 하면서 간직할 것을, 또 그것을 어디다가 제자리에 놓으면서 아, 이제 그게 있으니까 또 사지 않아도 되겠구나, 또 낭비도 안 하고. 네. 근데 저는 잘 버리기가, 제가 그래도 사역자 중에서 제일 나이가 먹어서 그런지 잘 안 버려요. 다들 다 버리려고 하는데 안 버리려고 하고, 그리고 나도 그 안에서는 버려야 될 게 있다고 보지만 좀 차근차근히 버리고 싶어요. 내 정리하면서 그 안에는 뭔가 쓸만한 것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참 사람들이, 사역자들이 저를 이해 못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냥 과감하게 안 버리니까. 네, 근데 참 필요해요, 버리는 것이. 네. 왜냐하면 버리지 않으면 혼돈할 때가 있어요. 아, 정말 이것이 내가 참 찾지도 못하고 쓰지도 못하고 그냥 나중에는 지저분한 것만 되고 더 쌓이고, 하여튼간 제 자신도 막 제 생각도 이렇게 온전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네. 그래서 청소함으로써 내 마음도 이렇게 온전해지는 그러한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서 이렇게 버리자라는 그러한 말씀이 있고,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하지 말자라는 말씀이 있고, 이렇게 하라라는 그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보면서 아, 저 주님 안에서 우리 안에, 우리 삶 속에 이렇게 계속 쌓이는 게 있고, 그리고 우리가 왠지 그거를 놓지 않으려고 할 때가 있어요. 말씀드리자면은 계속해서 나오는 말씀이지만 에베소서에서 나의 옛 모습, 어떤 부분은 자꾸 뭐 나의 고집이든 뭐 전통이든 아니면은 그렇게 이렇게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불필요한 것들이 있는데도 우리는 그것을 꼭 잡고 있을 때가 있어요. 근데 참 그것을 우리가 참 그렇게 뭔가 무엇을 정말 귀하게 여기고 무엇을 내가 이렇게 가져야 되는가, 간직해야 되는가라고 생각할 때 분명히 버릴 게 있다는 것이죠. 네. 그래서 우리 삶 속에서도 우리를 되돌아보면서 어떠한 그러한 영적인 청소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네, 그럴 때 정말 우리의 삶이 더욱더 단순해지며 복잡하지 않으며, 그리고 정말 우리가 해야 될 이렇게 시간도 우리가 제한이 돼 있는데 그 짧은 시간 안에서 정말 우리가 꼭 해야 될 것을 또 할 수 있는 그러한 준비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네, 그래서 과연 우리는 오늘 하나님 안에서 무엇을 버려야 되는가, 그리고 무엇을 간직해야 되는가, 또 더불어서 이런 질문이 나오더라고요. 이것을 어떻게 할 수 있는가? 그러니까 오늘 말씀에 보니까 어제 말씀도 예수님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님 안에서 우리는 할 수 있는 것이고, 버릴 수 있는 것이고, 아무나 못 버려요. 네. 그러니까 그래서 능력이 필요하고 지혜가 필요하고 그러한 또 하나님의 그러한 앞으로 있을 약속도 필요하고, 하여튼간 우리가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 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더불어서 마지막, 어떠한 이렇게 함으로써 어떠한 의미가 있는가, 네, 나의 삶에 어떠한 의미가 있는가, 그 의미를 알 때 우리는 더욱더 이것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의미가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의미가 없으면 안 하겠죠. 무슨 의미가, 아무것도 아무 의미가 없는데 왜 청소를 합니까? 왜 버립니까? 계속 모으죠. 그렇지만 버림으로써 또 우리가 그 귀한 것을 다시 한번 간직함으로써, 예, 우리가 참 그렇게 그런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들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오늘 25절 말씀서부터 아주 간략하게 이러한 질문을 하면서 한번 내려가기를 원합니다. 네, 25절의 말씀에 볼 것 같으니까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거짓말, 네, 그것을 버리라는 것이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네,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네, 주님 안에서 우리는 한 몸 되고, 그리고 이제 믿는 자로서 우리 안에 진리가 있기 때문에, 네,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거짓을 버려야 된다는 것이죠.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왜 버려야 되는가? 네, 거짓의 뒤에 있는 그 사람은 누구인가? 바로 사탄이라는 것이죠. 네, 사탄이 거짓을 그렇게 우리에게 계속 그렇게 말을 하고, 네, 그래서 우리가 거짓을 할 때는 네, 어떠한 의미가 있는가? 사탄을 드러내게, 사탄을 쫓게 되는 그러한 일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참된 것을 말하는 것은 이제 우리 정말 진리인 예수님, 네, 우리가 진리를 우리가 구하면서 그러면서 우리는 예수님을 또 증거할 수 있고, 네, 또 예수님을 닮아가는 우리의 삶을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네, 예수님도 분은 내셨지만 네, 죄를 지지 않았습니다. 네, 어떠한 감정이죠. 성전에서 막 서로 막 돈 뜯고 도둑질하고, 그러니까 예수님이 채찍질로 가지면서 사랑이 없고 그냥 어떤 면에서 용서하지 않고 복수를 하는 그러한 걸로 이어진다면은 그것은 죄입니다. 그래서 분을 품지 말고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라. 네, 그러니까 분 나는 거는 그렇게 감정으로서 이렇게 모든 사람이 분을 낼 수가 있는데, 그거로 계속해서 이제 우리가 하나님 예수님 안에서 그렇게 그 분을 우리가 해결하려는 게 아니라 그냥 세상적으로 그렇게 그 분을 복수를 그렇게 미움으로 그렇게 이어짐으로써 사탄 마귀가 원하는 거죠. <laughs> 사탄 마귀는 네, 복수하라. 저 사람이 너를 찔렀으니 저 사람을 찔러라. 저 사람이 너의 귀한 것을 가져갔으니 너도 저 사람의 귀한 것을 가져가라. 근데 정말 그 사람이 나를 찔른 듯 내가 그 사람을 찔른 듯 그게 해결됩니까? 안 됩니다. 그 사람이 내 것을 가져간 듯 내가 그 사람 것을 빼앗는 듯 그게 해결이 됩니까? 해결이 안 되는 거죠. 요즘 전쟁이 다 그런 것입니다. 서로 너가 내 자식을 죽였어? 나도 너 자식을 죽일 거다. 근데 내 자식을 없어졌는데 남의 자식을 내가 가져감으로써 내가 속이 편안합니까? 그리고 내 자식이 돌아옵니까? 그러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이 분쟁은 더 커지고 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누가 뒤에서 이게 계속 우리를 거짓말하고 분을 내므로써 계속 죄를 짓게 하는가? 27절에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마귀가 하는 그러한 유혹이고, 그리고 마귀가 그렇게 이렇게 또 우리를 인도하려고 합니다. 그럼으로써 하나님과의 관계를 찢어놓고 또 인간의 서로의 관계를 찢어놓는 것이죠. 특별히 몸된 하나님의 지체를 분해시키려고 합니다. 믿는 자들 가운데서 28절에 도둑질하는 자는 다시 도둑질하지 말고 돌이켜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네, 그래서 도둑질하는 거, 네, 마귀가 그렇게 죽이고 도둑질하고 멸망시키려고 그렇게 이렇게 그 사탄이 일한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렇게 이런 거를 그러니까 왜 도둑질을 합니까? 우선은 내가 필요한 게 다른 사람에게 있으니까 그것이 하나의 방법이니까 할 수도 있지만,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네, 그의 보혈의 피와 그의 부활하심과 나와 함께 하심으로써 그것이 나에게는 네, 성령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실 때 그것이 나 안에는 만족하다. 네, 그렇게 믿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내가 필요한 것은 하나님이 채워주실 거다. 그래서 인내로 기다리는 그 자. 그렇지만은 내가 지금 원해서 급해서 다른 사람 거를 훔쳐서 다른 사람의 그 아픔, 아프든 말든 상관없이 그것은 사탄의 길이라는 것이죠. 무릇 더러운 말은 너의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네, 더러운 말을, 네, 그러니까 뭐예요? Dirty word, 욕이라는 거죠. 네, 뭐 욕, 네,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욕은 뭡니까? 다른 사람들을 깎아 내리는 거예요. 깎아냄으로써 내가 더 그 사람보다 더 위에 서기를 원하는 것, 더 성공했다는 그러한 것을 네, 어떤 면에서 표현하려고 하는 것 같기도 표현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덕을 세우는데, 그 사람들을 세우는데, 네, 그리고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사랑을 끼치게 하라. 네, 그래서 분명 그것은 사람을 세우고 또 그 사람이 받지 못할 그 사랑을 선물로 주는 그것은 바로 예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그렇지만은 사람들을 깎아내리고 그렇게 하는 것들은 바로 사탄이 하는 그러한 일이죠. 30절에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성령 하나님이 왜 근심하시겠습니까? 뭐 실망보다는 이렇게 그런 거죠. 탕자가 그렇게 아버지의 소유를 갖고 다 가가지고 모든 것을 막 낭비하면서 정말 고달픈 인생, 사랑을 못 받고 가는 그런 인생을 살면서 아버지는 계속 그 아들이 돌아오기를 기다립니다. 왜 그러냐면 안타까우니까. 네, 아버지 옆에 더 많은 것을, 더 좋은 것을 우리가 누리면서 행복하게 살 수 있는데도 그렇게 떠난 아들이 돌아오기를 바라는 그러한 마음으로 근심하고 계신다는 것이요. 탄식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성령 하나님께서는 또 참 우리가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는데, 더 나은 삶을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주셨는데, 그 능력을 주셨는데 왜 우리는 불행하고 그렇게 세상적인 그렇게 참 임시적인 것을 쫓아가는지. 네, 그래서 그 성령 하나님은 우리가 구원의 날까지 떠나지 않는다는 것이죠. 예, 인치심, 완전히 도장을 찍어놨다는 것이에요. 네, 그래서 성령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날까지 떠나지 않고 계속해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버리지 않고, 옛날 것을 버리지 않고, 세상 것을 버리지 않고, 그리고 또 우리가 또 하나님의 것을 귀하게 여기지 않고 그렇게 받지 않으면, 예, 성령 하나님께서는 슬퍼하신다는 것이죠. 왜 그러냐면 더 좋은 게 있는데 더 안 좋은 거를 선택한 우리 보고선 안타까워하신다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31절에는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모든 악한 것을 버리고 또 버리고, 어떻게 합니까? 세상 사람들은 버리지 못하는데 예수님의 그 보혈의 피로써 씻음을 갖고 그의 부활의 능력으로 우리는 버릴 수 있는 것입니다. 32절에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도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용서하듯 우리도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를 용서하며 불쌍히 여기며 친절하게 할 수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도 예수님으로 통하여서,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우리를 용서할 수 있듯이 우리도 예수님을 통해서 서로 감사주고 친절하며 그리고 또 그렇게 불쌍히 여기며 용서할 수 있다는 것이죠. 지금 이 시대에 꼭 필요한 말씀입니다. 지금 전쟁이 계속 나고 있는데 어디가 끝이 안 보여요. 네, 그냥 더 커지고 있어요. 근데 이럴 때 교회가, 이럴 때 우리가 정말 옛 것을 버리고 정말 하나님의 것을 붙잡으며 서로 친절하며 불쌍히 여기며 용서하고, 이것이 절실할 때가 왔어요. 안 믿는 분들은 하고 싶어도 못하는 거예요. 그렇지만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럼으로써 안 믿는 자들도 나도 하고 싶은데, 나도 용서하고 싶은데, 나도 이 전쟁이 끝나고 싶은데, 그 길을 찾을 때 교회가 그때 예수님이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라는 것을 선포하는 그날이 곧 오기를 바라는 바입니다.